아, 급해. 천천히. 먼저 잘 잡아야지, 먼저. 잡아봐. 그렇지. 안 돼. 안 가져가도 되겠다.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close 방향하고. 그렇지. 백으로. 백으로. 급해, 급해. 천천히. 그렇지. 잘했어. 천천히, 천천히. 급하다. 다리 나왔다. 2번. 그렇지. 그렇지. 다시 천천히. 뒤 뜯어내고. 뒤 뜯어내. 툭 밀어봐. 그렇지. 그렇지. 당겨봐. 지밀어. 그렇지. Close guard. 아까 관장 하란 거. 윤범아 close guard야. Close guard다. 허리 세우고. 손 잡고. 그렇지. 그렇지. 일어나. 무릎. 왼손 무릎.
11시 경기이신 분들은 대기매트 10시 50분부터 입장 가능하세요.
왼손 무릎. 다시 세팅해. 다시 세팅해.
11시 경기이신 분들은 10시 50분부터 대기매트에 들어오실 수 있으세요.
안 돼. 허리 세워. 상대 밀어놔. 밀어놔야 돼. 안 돼. 밀어. 상대 누르라고. 그렇지. 발 잡고. 다리. 왼손 무릎. 왼손 무릎. 그렇지. 계속. 목기, 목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허리 들어, 허리 들어, 허리 들어. Close guard다. 관장 하란 거. 윤범아, 허리 들어. 일어나. 일어나, 그냥. 일어나라고. 다리 세우고. 일어나. 반대다리 세워야지. 무릎! 무릎. 목기 뜯어. 상대 밀어. 발로 밀어. 상대 밀어놔. 밀어놔.
시저스 스윕해야 돼.
그렇지. 다리 나왔다.
정우. 소매 잡고.
무릎 나왔다. 지금. 그렇지.
다리 따라가, 다리 따라가.
지금 위로 올라가. 위로. 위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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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눌러. 지금 남봉.
밀어, 밀어내, 밀어내, 밀어내.
남봉이다. 눌러놔.
밀어내, 일어날 수 있어.
눌러놔. 머리 박고. 머리 박아.
밀어내, 밀어내.
머리 배. 그렇지. 괜찮아.
밀어내.
괜찮아. 그대로 있어.
40초다, 40초. 그대로 있어.
정우야, 나와야 돼, 나와. 다리 흔들어서 나와.
허리 들어, 이제 허리 들어. 머리만 빼. 머리만 빼놔. 머리만 아래로 빼. 그렇지. 괜찮아. 그대로 있어. 남북 잡아놔, 남북 잡아놔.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머리 박아. 어깨 눌러, 어깨. 어깨 눌러. 못 일어나게 어깨 누르라고. 20초다. 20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머리 박고 어깨 눌러놔야 돼, 어깨. 어깨 괜찮아. 괜찮아. 그대로 계속 당겨놔. 허리 세워.
밀어내, 밀어내, 밀어내.
괜찮아.
빨리 close.
바로.
지윤범 서정우 화이팅!